요나서 18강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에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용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13절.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을 바다에 던지는 일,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에 돌리고자 하는 일들은 인위적 해결책으로 폭풍을 거슬려 나가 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인간적 방법은 물질의 손해와 인간 헛된 고생과 수고만 있을 뿐 하나님이 내리신 폭풍을 잔잔케 할 수는 없었습니다. 사람은 환난 풍파를 당할 때 생명이 물질보다 귀하다는 것을 알고 애지중지하며 아끼던 물질을 버리며 과학적 방법, 경험적인 방법을 동원하지만 하나님의 내리신 시험 풍파를 해결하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사공들은 요나를 바다에 던지는 일을 피해보려고 할 수 있는 모든 시도를 다해보았으나 모든 것이 허사였습니다. 사공들은 비록 요나 때문에 태풍이 자기들에게 임하고 있다는 것을 알긴 했지만 요나를 판결하여 바다에 던지는 집행은 몹시 싫어했습니다. 이유는 피 흘리는 죄가 자기에게 돌아올까봐 두려워한 때문이요. 또한 요나에게 대하여 동정을 했기 때문입니다. 죄인이 자신을 낮추며 겸손해져 스스로 심판하고 자신을 정죄하면 할수록 하나님과 사람들에게서 더욱더 동정과 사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요나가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고 적극성을 보이면 보일수록 사공들은 그 일을 실행하는데 더욱더 소극적으로 임하는 것을 봅니다. 이제 사공들은 요나를 바다에 던지는 일이 불가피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집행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 착수했습니다. 그들은 전에 행하던 각자의 많은 신들에게 부르짖지 않고 참되시고 살아계신 주 여호와께 구하고 구하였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목숨을 건질 길이 없으므로 이제 부득불 요나를 바다에 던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먼저 피 흘리는 죄를 지을까봐 몹시 두려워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들은 요나가 비록 잘못을 범했다고 하나 자신들이 집행하여 죽게 된다는 사실 앞에 양심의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누구든지 양심을 지닌 자라면 피 흘리는 죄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무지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간섭하고 계시지만 그들은 우리로 그에게 손을 대지 말게 하셨으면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종 선지자를 감히 자기 손으로 처단한다는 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름 부은 자를 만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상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이들은 선지자를 죽이면 자기 생명이 위험하리라는 하나님 말씀 때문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이 사람의 생명 까닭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이들은 이 일로 자기들이 치명적 딜레마에 빠지지 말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요나를 살리면 자기들의 생명이 위험하고 요나를 바다에 던져 그를 죽게 하면 그 핏값을 받을 것 같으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난관에 빠진 자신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불갑을 집행해야 되는데 이것은 자기의 뜻이 아닌 주의 뜻대로 행하시는 일이라고 말하면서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졌습니다. 놀랍게도 요나를 바다에 던지자 바다에 뛰노는 폭풍이 즉시 그쳤습니다. 우리의 죄가 시험 풍파를 일으키면 우리는 그 죄를 이같이 바다에 내던져야 합니다. 우리가 지은 죄를 바다에 던지며 우리 자신들이 죽으면 어떤 문제든 어떤 시험 풍파이든지 곧 해결되고 그칩니다. 나를 들어 문제의 바다에 던지는 희생이 있는 곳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희생 제물을 통하여 예배의 영광을 받으시고 자기를 던져 헌신의 제물이 된 자를 여호와 이레 곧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은 은총의 자리에 이르게 하십니다. 요나가 메시아의 예표됨은 자신이 희생되어 많은 사람을 살리는 것에서도 있거니와 나를 바다에 던지라는 그가 사용한 언어에서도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바다에 뛰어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바다에 던지라 라고 사공들에게 명령어를 사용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상에서 사역하실 때 명령어를 사용하셔서 신적인 권위를 보이셨습니다.
예를 들면 나를 따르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등등 명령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이 명령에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예비하신 온갖 좋은 은혜와 은사를 주셨습니다. 성경을 보면 갈릴리 어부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니 많은 고기가 잡혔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주님은 나를 따르라 하실 때 이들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르니 영광스러운 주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향하여 네 지팡이를 땅에 던지라, 그리고 다시 지팡이를 잡으라 하시니 모세가 그 명령을 순종할 때 그 지팡이는 하나님의 권능의 지팡이가 되어 기적과 능력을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명령에 누구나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크고 오묘한 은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풍랑이 있는 바다에 나의 모든 죄를 내어 던질 수 있도록 하여 주소서. 내 자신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명령에 예라고 즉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